요한계시록 사 장부터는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존재하지 않는다. 전혀 없습니다. 환란기는 요한계시록 사 장부터 십구 장까지가 환란기입니다. 교회, church라고 하는 단어가 한순간이라도 나오는 거 한번 살펴보세요. 전혀 없습니다. 몇몇 교회에서 교회가 환란기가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느냐면 교회가 곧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곧 교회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말로 이스라엘이 교회고 교회가 이스라엘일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너를 축복하는 자들에게 내가 복을 주겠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겠노라. 그리하여 네 안에서 땅의 모든 족속들이 복을 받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로 잠깐 끊을까요? 첫 번째, 너를 축복하는 자들에게 내가 복을 주겠고, 두 번째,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노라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에게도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들에게 내가 복을 주겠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는 사람은 사실상 뭐 요즘 찾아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번만 먼저 보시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노라. 사실상 우리 살다 보면은 우리에게 저주하는 사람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사람들은 많은 욕설을 달고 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지나가면서라도 우리는 듣습니다. 그렇다면 욕은 곧 저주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저주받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본 적이 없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네 안에서 땅의 모든 족속들이 복을 받으리라, 이 땅에서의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보신 적이 있느냐 말입니다. 저는 못 봤습니다.